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한국가스공사 울산현대모비스 농구와 관련하여서 가스공사는 최근 네 경기에서 삼 승을 따냈으며 모비스는 원정 오 연전 중 네 경기에서 삼 패를 당했습니다. 가스공사는 연승 중이던 인삼 원정에서 승리를 거뒀으며 전반 상대의 맹렬한 삼 점포를 제어하지 못하며 이십 점 가까이 뒤졌기에 패색이 짙었는데 후반 대역전극을 일궈냈습니다. 대인방어를 존 디펜스로 전환한 이후 상대의 야투 시도를 잘 막아냈고 김낙현과 알렉산더의 활약이 대단했습니다. 니콜슨도 이 경기에 돌아올 것으로 보이기에 모처럼 이번 홈경기에서는 정상 전력 가동이 가능해 보입니다. 다음으로 모비스는 오리온스 원정에서 패하며 최근에는 주춤하고 있으며 어떤 팀 상대로도 리드를 잘 따내는 등 경기를 잘 꾸려가고 있지만 경기 마무리가 다소 아쉽습니다. 그렇지만 라시온 토마스가 골밑에서 rim protector 역할을 잘하며 활약 중이고 이우석과 김국찬 등의 외곽포도 터지고 있고 이현민과 함지훈 등 베테랑들이 마무리만 잘해주면 다시 중상위권 진입도 노릴만 합니다. 한국가스공사, 울산현대모비스 이 두 곳에 있어서 가스공사가 빠른 템포와 더불어서 외곽 위주의 경기를 풀어가고 있고 모비스 역시 속공 빈도가 높은 팀입니다. 승리에 있어서는 모비스인데 가스공사는 니콜슨이 돌아올 것으로 보이지만 아직 백 퍼센트의 컨디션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최근에는 폼이 좋은 알렉산더의 림 어택은 토마스가 충분히 대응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가스공사는 전현우와 조상열 등이 최선을 다하고 있긴 하지만 swingman 포지션의 수비력이 떨어지며 미드레인지 점퍼와 돌파까지 최고의 활약을 하는 이우석에게 고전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한국가스공사는 화요일 케이지씨와의 경기에서 접전 끝에 팔십오 대 팔십사 일 점 차로 간신히 이겼습니다. 삼 쿼터까지 십삼 점 차로 지고 있던 경기를 사 쿼터에서 이십오 대 십일로 뒤집은 기분 좋은 승리기도 하였고 리그 득점 일 위에 올라있는 앤드류 니콜슨이 허리 부상으로 인해서 이번에 경기 연속 결장을 하였고 오늘 경기 출전 여부도 현재로서는 불투명하고 그렇지만 클리프 알렉산더가 이번에 경기 연속 이십 플러스 득점, 이십 플러스 리바운드를 기록하는 엄청난 활약을 펼치며 니콜슨의 공백을 최소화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보드 장악력만큼은 리그 최고의 수준으로 두경민과 김낙현, 이대헌 등이 버틴 국내 선수 라인업도 탄탄합니다. 다음으로 한국가스공사 울산현대모비스 농구 금요일 경기에서 이 차 연장까지 가는 소모전 끝에 오리온의 구십오 대 구십팔로 졌습니다. 일 차 연장 삼십 초를 남겨두고 사 점 차 리드를 지키지 못했고 오심까지 겹치면서 아쉽게 이 연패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모비스의 약점이 여실히 드러났고 오리온은 에이스 이대성이 경기 막판 클러치 시간대를 지배를 한 반면에 모비스는 그런 역할을 해줄 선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새 용병 에릭 버크너는 데뷔전에서 고작 삼 분만 뛰었습니다. 몸 상태가 온전치 않아서 그 이상 뛸 수 없다고 유재학 감독이 판단한 것입니다. 이래저래 골치가 아픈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시즌 상대 전적은 일 승 일 패로 동률 두 경기 모두 원정팀이 구 점 차 이상의 여유있는 승리를 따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일 라운드는 니콜슨이 삼십이 득점을 기록을 하면서 점수 쟁탈전 양상의 경기로 승리를 이끌었고 이 리바운드는 모비스가 달라진 수비력을 뽐내며 가스공사의 득점을 칠십 득점으로 묶었습니다. 많은 분들의 의견에 있어서 가스공사의 무난한 승리를 예상한다고 합니다. 일단 용병 대결에서 유리하기도 하고 모비스의 라숀 토마스는 이틀 전 경기에서 무려 사십칠 분을 소화를 하였고 버크너는 활용도가 떨어지기도 합니다. 알렉산더 혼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니콜슨이 돌아오면 그 차이는 더 커질 전망으로 보여집니다. 국내 선수들의 기량면에서도 더 낫다는 점입니다. 다음으로 한국가스공사, 울산현대모비스 이 두 곳에 있어서 이 차전의 맞대결에 대해서 살펴보게 되면 울산 모비스 팀이 십일월 일일 열리게 되었던 원정의 경기에서 칠십구 대 칠십 승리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강한 압박 수비로 인해서 전반전에서 확실하게 승기를 잡게 되었고 이날의 경기에 출전을 하게 된 열 명의 선수 전원이 득점을 기록을 하게 되는 고른 활약이 나왔던 경기였습니다. 최진수 선수의 부활이 삼 번의 경기 연속으로 이어지게 되면서 상대방에게 미스매치 상황을 활용을 하지 않을 수 있기도 하고 백코트를 책임지고 있는 이우석 선수 서명진의 에너지도 넘쳐버렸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얼클락이 수비에 있어서 강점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서 내외곽과 함께 플레이가 모두 가능하였던 라숀 토마스의 역할 분담이 좋기도 하였고 함지훈 선수는 승부처의 베테랑의 품격을 선보였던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반면 한국가스공사는 앤드류 니콜슨 선수가 이십일 득점 십 리바운드를 기록하게 되면서 분전을 하였고 부상을 당하게 되었던 두경민 선수가 관중석에서 경기를 지켜보기도 하였고 전반전에서는 상대방의 수비를 전혀 뚫지 못한 경기였습니다.
김낙현 선수의 분전 속에서도 두경민이 정상적으로 가동이 되지 못했던 탓에 백코트 싸움에서 밀리게 되었고 차바위는 이십칠 분여 출전을 하는 시간 동안 일 득점에 그쳐버렸던 상황이었습니다. 오늘은 한국가스공사 울산현대모비스 농구와 관련하여서 알아보게 되었는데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증을 확실하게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알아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